이천이십 년 유월 육 일 금요일 스웨덴의 정치야당 스웨덴 민주당의 당대표 지미 오케손이 보건당국 감염병학자 안데르스 테그넬을 아주 강력하게 비판하였습니다. 이 신문기사에 보이는 사진의 인물이 바로 스웨덴 민주당 당 지도자입니다. 지미 오케손은 안데르스 테그넬은 코로나 대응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미 오케손의 안데르스 테그넬을 향한 비판과 사임을 요구하는 발언에 많은 정치가들과 정부기관 책임자들은 지미 오케손의 발언을 되받아 비판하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러한 비판을 받았던 본인은 아주 무덤덤하게, 아니 아무런 동요도 보이지 않고 이틀 뒤 유월 팔 일 월요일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코로나 상황 발표를 끝낸 뒤 자신의 사임을 요구한 야당 대표 지미 오케손의 발언에 대해 또 다른 스웨덴 일간지인 스벤스카 다그블라데트과 인터뷰에서 짧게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밝힙니다. 테그넬은 이 문제는 정치인들이 논의해야 할 사안들이라고 짧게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치화로 인해 전염병과 싸우고 있는 보건당국의 방역 작업에 혼란이 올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느끼냐 하는 테테의 질문에 테그넬은 자신은 현재 스웨덴 시스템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말합니다. 스웨덴은 기관들과 정부 사이에 상당히 안정적인 업무 배분 그리고 의사결정권 모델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테그넬은 이러한 스웨덴 시스템을 신뢰하고 있으며 또 이 시스템이 앞으로도 잘 굴러갈 것이라고 믿는다고 했습니다. 나는 어떤 두려움이나 위험성을 느끼지 않는다 라고 자신의 의사를 밝혔습니다. 스웨덴 민주당 당대표 지미 오케손은 스웨덴 정부는 미흡했던 코로나 대응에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부와 보건당국이 자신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늦은 대처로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다고 말하며 잘못된 정책 결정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은 즉시 자신의 직위를 내놓고 자리를 떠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미 오케손은 또 스웨덴 정부는 코로나 대응 과정 내내 공중보건당국의 그늘에 숨어 있었고 자신들이 지향하는 바를 향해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했다. 이로 인해 스웨덴 정부는 미약한 정치 리더십을 가졌다는 이미지를 보여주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국가들과 비교할 때 스웨덴의 코로나 대응 전략은 너무나도 이상하고 세계 각국의 코로나 대응 방식에 반하는 스웨덴식 전략은 허술한 근거들에 그 기반을 두고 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비극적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보건당국의 주요 지휘 인물이었던 안데르스 테그넬, 그는 코로나 사태 발발 초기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스웨덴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옮긴다는 위험성은 없습니다. 바이러스 확산의 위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현재 상황에서 스웨덴 사회에 전파되지 않을 것입니다. 국경을 막고 모든 공항을 폐쇄한다는 것은 잘못된 판단이며 전혀 효과가 없는 방법입니다. 스포츠 방학, 겨울 스포츠 휴가와 관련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프스산 그리고 남부 유럽 지역, 즉 우리가 스키 여행을 많이 가는 이 지역들에 전혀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고 확산될 우려도 없습니다. 나는 전 세계가 대량으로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그러한 전형적인 팬데믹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의 결과가 이 모든 안데르스 테그넬이 한 말들이 매우 틀린 것이라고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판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은 더욱더 나쁜 것입니다. 스웨덴 인구 일 인당 사망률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사망자 열 명 중 아홉 명이 육십 세 이상의 사람들이다. 칠십 세 이상의 고령자들은 그들이 기대했고 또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가 있는 보호와 지원들을 받지 못했다. 위기의 상황에서 국가는 함께 해야 하며 뭉쳐야 한다. 우리가 한 국가로 모이는 것은 너무나도 건강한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희생하면서까지 행해져서는 안 된다. 우리는 누가 뭐래도 어쨌든 옳다 라는 생각을 가지는 것은 위험한 생각이다. 라고 지미 오케손은 테그넬에게 일침을 가하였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다른 국가들이 행동하는 방식과 다른 노선을 선택했다. 스웨덴의 전략은 바이러스 감염과 싸우며 확산을 적극적으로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위험 그룹을 보호하면서 바이러스 감염을 제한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전략은 완전히 실패했다고 볼 수 있다. 여기서 지미 오케손은 특별히 스웨덴어 kapitolt라는 단어를 쓰며 처참하게 완벽하게 실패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절대로 정치적 명성을 생명을 구하는 일보다 먼저 챙겨서는 안 됩니다. 보건당국은 최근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책에 있어 충분히 개선의 가능성이 있음을 지적함으로써 암시적으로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보건당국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스웨덴에서 사망했다고 결국은 인정을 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모든 과정들을 거쳐오며 일이 어떻게도 그리 잘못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답변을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전체주의적 순진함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수년 동안 우리는 위기 상황의 철저한 대비, 그리고 자급자족 및 비상상황 준비의 중요성 등등에 대한 필요성을 재차 강조해 왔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우리는 다음과 같은 법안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첫째, 스웨덴 국경에서 초기의 전염병을 알아내기 위한 국가적 차원의 전략을 마련하고 시행할 것. 둘째, 전염성이 매우 강한 환자들, 특히나 사회적으로 매우 위험한 질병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병상수와 진료 장소를 늘릴 것. 스웨덴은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잘못된 결정에 책임이 있는 자들은 자신의 직위를 내려놓고 즉각적으로 물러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안데르스 테그넬은 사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는 스웨덴 사람들에게 보건당국이 저지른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정부는 동시에 그늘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위기가 시작될 때부터 우리가 보아온 잘못 취한 대응 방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스웨덴 야당 당대표 지미 오케손의 기사에 대한 댓글들을 읽어보겠습니다. 부끄럽고 끔찍한 의견이라고 생각한다. 오케손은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최악의 포퓰리스트 우파 정치가이다. 테그넬은 전문가들이 발견한 사실들을 전달한다. 비록 일반적으로 그 증거가 약할지라도 거기에 근거한 사실들을 전달할 뿐이다. 잘못은 당연히 테그넬에게 있지 않다. 스웨덴의 정부 기관 모델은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할 롤 모델이다.
지미 오케손을 지칭하는 것 같군요. 지오. 당신은 선을 넘었다. 즉 너무 멀리 갔다. 다리를 넘어버렸다. 해서는 안 될 말을 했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뭐 이런 의미의 글인 것 같습니다. 오케손의 무지함이 보여진다. 안데르스 테그넬은 보건당국에 취직이 된 사람이다. 사임할 수가 없다. 테그넬이 사표를 물론 쓸 수는 있지만 그 자리에서 물러날 수는 없다. 또 이 댓글에 대한 답입니다. 카울손이 안데르스 테그넬에게 다른 업무를 주면 된다. 내 나이는 칠십 살 이상이며 위험군에 속한 사람입니다. 스웨덴은 물론 전 세계가 어떻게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는지를 쭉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전체적으로 볼 때 오케손이 하는 비판의 말이 옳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가 내리는 결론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